누나의 오월을 읽고. 오랫동안 저의 책장에 꽂혀 있던 이 책은 언제 샀는지 제대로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오래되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기억을 되짚어보니 기억이 돌아올락 말락 줄다리기를 합니다. 지금 어렴풋이 기억나는 것으로는 아마도 중학교 재학 시절 학교 바자회에서 산 것 같습니다. 아마 저는 그때 내용은 안 보고 제목과 표지만을 보고 산 것 같습니다. 누나라는 단어와 따뜻한 질감과 색감을 가진 표지가 저의 마음을 이끌었나 봅니다. 그때는 이 책이 이런 내용을 가진 책인 줄 몰랐을 것입니다. 아마도 제가 이 책을 지금 읽게 된 이유는 문득 중학교 때의 추억이 생각나서인가 봅니다. 책을 꺼내 들었을 때는 읽다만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책의 표지가 책의 앞부분에 접혀 들어가 있었습니다. 다시금 그 추억 속으로, 책의 내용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제목만을 보았을 때 꼬마아이의 어떤 한 누나에 대한 사랑 이야기인 줄 알았습니다. 연애, 성장소설인 줄 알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주요 내용은 시골에 사는 기열이라는 한 꼬마아이가 친누나와 함께 도시인 광주로 가서 살다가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겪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책의 제목이 누나의 오월인 것 같습니다. 책은 기열이라는 초등학생의 시점에서 서술이 됩니다. 아이의 시각에서 세상을 보니 따분하지 않고 흥미롭습니다. 전라도를 배경으로 하는 이야기라서 그런지 인물들의 대화는 전라도 방언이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머릿속으로 전라도 방언을 상상하며 읽는데 참말로 재미있고 신기했습니다. 그 중에 인상적인 장면이 두 개가 있습니다. 누나가 동생에게 숫자를 가르치고 있는 상황에서 누나는 동생이 숫자를 다 세면 사탕을 주겠다고 했고, 동생이 숫자를 다 세자 누나는 그 기분이 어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동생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려, 누나 말처럼 시방 하늘로 날아가는 기분이란께. 그니께 어서 사탕 내놔. 어서 사탕을 받고 싶은 동생은 누나가 말한 것을 따라 말하고 어서 사탕을 달라고 독촉했습니다. 여기서 저도 모르게 웃음이 지어졌습니다. 어린아이의 천진함이 책과 저의 사이 공간에 떠오르는 듯 했습니다.
당시 남자가 귀하던 시절 가난한 집안의 딸은 모든 것을 남동생에게 양보해야 했습니다. 교사가 되고 싶었던 누나는 동생 때문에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없었고 아무 말도 없이 집을 나가 광주로 가버립니다. 이후 광주에 나간 누나가 집에 돌아오자 부모님은 크게 반기는 상황입니다. 아버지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는 아내에게 하는 말입니다. 시방 뭔 소리 하고 있단가. 야가 배고플 터이니 싸게 밥이나 차려올 것이제. 제가 전라도 사람이 아니라서 정확한 어투를 따라서 상상할 수는 없었으나 전체적인 장면이 퍽이나 웃긴 상황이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은 대사에도 왜인지 모르게 웃음이 나옵니다. 이 책은 전체적으로 읽기 가볍습니다. 주인공이 어린 친구들이라 그런지 몰라도 읽기에는 수월했습니다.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만 그렇다고 너무 무겁게 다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에 대한 배경 지식 없이 이 책을 읽는다면 책에 나오는 사건이 무슨 사건인지도 모를 수 있을 법합니다. 책 전체적으로 적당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어서 읽기에 무난했습니다. 저자의 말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저자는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을 잊지 않기 위해 이 책을 썼습니다. 요즘 정치권에서도 이 사건을 가지고 말이 나오던데 저도 얼떨결에 이 책을 읽음으로써 또 한 번 오일팔 광주민주화 운동에 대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책은 이 사건을 대놓고 다루지는 않습니다. 자연스럽고 은연중에 이 사건에 대해서 기억해달라고 속삭이는 듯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으로 아이의 눈으로 바라본 세상, 당시의 가족의 모습, 당시의 세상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책의 내용, 책의 글씨 크기, 책의 쪽수가 부담스럽지 않아 가벼운 마음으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책입니다.